최근 흥미로운 연구 결과가 발표되어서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바로 원형 탈모를 겪은 여성분들이 임신했을 때 유산의 위험이 더 높다는 내용인데요. 그 연구에 대해서 자세히 들여다보고자 연구를 이끈 서울대학교병원 피부과 권오상 교수님을 만나보겠습니다. 교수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탈모증을 전공하고 있는 권오상을 합니다. 반갑습니다.
지금 연구가 그 결과가 되게 흥미로워요. 이번 연구에 대해서 소개 부탁드릴게요.
네, 알겠습니다. 원형 탈모증은 이제 자가면역 질환이죠. 이 머리카락에 있는 검은 색소 성분에 대해서 자가면역이 생기면서 탈모가 생기게 되는데, 그런데 다만 이제 저희가 임신 상태를 살펴본 거는 그 여성들이 이제 임신 과정 자체가 다른 개체를 뱃속에 가지고 있는 거기 때문에 그 상태가 정상적인 상황 아니죠. 정상적인 면역이면 당연히 거부 반응이 있어야 되는데 무려 10달 동안이나 태아를 가지고 있다는 것이 굉장히 면역학적으로 큰 독특한 현상이에요. 그러니까 그게 원형 탈모에는 가진 사람들한테서 뭔가 영향이 있을 것이다. 그런 생각을 좀 하고 있었죠. 그런 목적으로서는 이 빅데이터가 제일 보기가 좋으니까 건강보험 심사평가원 자료를 살펴보게 됐습니다. 2016년부터 17년 사이에 2년 사이에 임신한 사람들 88만 명을 살펴보았습니다. 실제로 이 대략 한 1000례의 임신에서 한 30례 정도의 유산율이 올라가는 거죠. 3%라 볼 수 있는데 3%가 이제 아주 높지는 않지만 적어도 무시할 수준은 아니라고 저희는 생각합니다. 그래서 이제 3% 중에서 자궁 외 임신이 되는 데서 그렇게 유산하는 경우가 1.5% 정도 증가했었고, 그 외에 자연 유산 경우가 또 한 1.5% 정도 됐었고, 그래도 다행인 것이 이제 이 난임과는 또 분만과도 연관성이 없었는데 임신을 유지하는 데는 일정 부분 영향이 있지만 끝까지만 간다면 분만에는 문제가 없더라. 그런 이제 결과를 받았습니다.
그럼 원형 탈모를 겪은 여성에게서 유산의 위험이 더 높게 나타난 이유가 무엇일까요?
세 가지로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. 첫 번째는 임신하는 상태가 immune privilege 상태이죠. 동일한 원인에 의해서 면역 반응이 일어나지 않는 그런 현상이 깨지기 때문에 그런 것이 첫 번째고, 두 번째, 임신 상태를 유지하는 것과 모발 성장을 유지하는 게 이 면역세포들이나 이 성장인자 이런 것들이 동일하게 작용합니다. 그런데 같은 기전에 의해서 일어나기 때문에 그 역시 관련될 것 같고, 세 번째로는 이 원형 탈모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다른 자가 면역 질환을 또 가지고 있어요.
그런 자가면역 질환이 더 많기 때문에 그런 리스크가 공통적으로 또 작용을 할 수가 있고.
그럼 원형탈모 외에도 유산율을 높이는 피부질환이 또 있나요?
기본적으로 자가면역 질환들이 조금 더 영향이 있죠. 그래서 가장 대표적인 자가면역 질환이 류마티스 관절염, 홍반성 루푸스, 피부근염, 다양하게 많습니다. 그리고 피부과에 독특하게 나타나는 게 모발에 대해서 자가면역이 생기면 원형탈모증, 피부 색소에 대해서 자가면역이 생겨서 발생하는 백반증, 마이클 잭슨 같이 이제 굉장히 심한 전신 백반증이 생긴 게 그 자가면역 질환의 특징이죠.
이번 연구 결과로 인해 원형 탈모를 겪었던 산모는 불안할 수 있을 것 같은데 해주실 수 있는 말씀이 있을까요?
일단 원형 탈모증부터 조금 말씀드리면 비교적 흔한 탈모증입니다. 전체 인구의 한 1% 정도에서 현재 가지고 있고, 평생 동안 원형 탈모증을 앓을 확률이 한 2% 정도 되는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. 그러니까 원형 탈모라는 거는 굉장히 이제 그 스펙트럼이 아주 넓습니다. 그래서 어렸을 때 이제 한두 개 생겼다가 평생 앓지 않고 지나가는 사람도 있고 다양한데, 저희가 조사한 거는 최근 5년 사이에 원형 탈모를 앓은 적이 있으면 확실히 좀 더 유산의 리스크가 올라간다. 그러니까 3%면 무시할 수는 없죠. 무시할 정도는 아니기 때문에 정기적인 모니터링을 이제 하면 되는 거죠. 그래서 그 산부인과 선생님께도 미리 말씀드리면 좋겠죠. 그렇게 함으로써 이제 산부인과 선생님이 좀 더 alert하게 봐주실 수 있겠죠. 그렇게 이제 정기적으로 잘 체크한다면 크게 문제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하나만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게, 늘 잘 물어보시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원형 탈모증에 도움이 되는 음식이 있느냐, 그거 되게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.
네.
<laughs> 그래서 그것만 잠깐 말씀드리겠습니다.
네.
그래서 원형 탈모증이 면역이 약해서 생기는 질환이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시더라고요. 면역이 약해서 생긴 질환이 아니라 면역이 조금 더 조절 이상이라 할까? 조금 과민해서 생기는 질환이죠. 그렇기 때문에 면역을 강화시키는 그런 음식들, 그런 것들을 잘 챙겨서 드시게 될 경우 대부분 문제 없는데 이제 운이 안 좋은 경우에 오히려 나빠지는 경우가 있죠. 그래서 굳이 이제 그런 음식들이나 약은 먹을 필요 없다, 그 말씀 드리고.
네, 교수님 오늘 인터뷰 정말 감사드립니다. 지금까지 서울대학교병원 피부과 권오상 교수님과 함께 최근 발표된 연구 결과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